다음 보기 중에서 순환소수의 표현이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기역 보시면 팔이 계속 반복되죠. 그래서 순환마디가 팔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나타내시면 됩니다. 기역은 옳은 보기이고요. 자, 니은 보시면 오, 구가 계속 반복됩니다. 그래서 니은도 옳은 보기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디귿 보시면 이, 삼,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 점 이삼일 그리고 순환마디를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디귿은 틀린 보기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리을 볼까요? 영 점 영사이 영사이 이렇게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순환마디 잘 표현했고요. 마지막 미음 여기 보시면 삼일칠이 일칠이 이렇게 되죠, 되고 있죠. 그러니까 삼을 제외하고 일칠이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 점 삼일칠이 여기에 이렇게 순환마디라고 표현해 주셔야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세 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